오늘은 낡은 농을 버리고 붙박이장을 설치하는 날입니다. 급하게 로켓와우로 풀을 주문해서 직접 풀도 만들고 창가 옆에 결로 현상 때문에 곰팡이가 생겨서 미리 곰팡이 제거도 하고 벽지 재단도 제가 직접 했습니다. 처음 벽지를 발라보는데요. 급한 마음에 벽에다 직접 풀칠을 한번 해보았어요. 재단해 놓은 벽지도 발랐고요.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어차피 농디에 들어갈 거라 아무렇게나 붙여도 돼요. 조금씩 완성이 돼가네요. 방 안에는 온통 공사 중이라 엉망입니다. 드디어 완성입니다. 제 맘에 쏙 드네요. 짐 정리하고 났더니 배가 너무 고파요. 아이들이 먹다 남은 피자를 데워봤어요. 맛있겠죠? 이런 날 콜라도 한잔 해야 되겠죠? 오랜만에 콜라를 마셔보네요. 행복한 밤 되세요.